안녕하세요. 저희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모둠입니다.
오모듬이라고.
응.
오모듬입니다. 저희는 아이스하키에 조사하였습니다. 먼저 아이스하키 유래는
아이스하키의 유래는 북유럽에서 보급되었던 밴드라는 빙상 경기가 캐나다로 전해져 현대 아이스하키로 발전했습니다. 이 경기가 유럽에 소개되자 곧 호응하는 나라들이 늘어나 1908년 5월 파리에서 국제 아이스하키 연맹이 결성되었습니다. 이후 1910년에는 유럽 선수권 대회를 하였고 1920년에는 상설 국제 대회를 개최하고 1924년에는 제1회 동계 올림픽에서는 아이스하키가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습니다.
아이스하키 운영. 각 팀에 6명, 포워드 3명, 디펜스 2명, 골리 1명으로 구성된 선수들이 출전하고 센터라인 중앙에서 양 팀의 센터가 마주선 가운데 심판이 떨어뜨리는 퍽을 스틱으로 서로 빼앗으면서 경기가 시작된다. 게임 시간 20분씩 3회 합해서 1시간. 각 20분을 피리어드라고 하며 각 피리어드 사이에 15분간 휴식을 취한다. 피리어드로 승부가 나지 않을 경우 통례적으로 토너먼트에서는 5분에서 10분 연장전을 실시한다. 연장전에서도 승부가 나지 않으면 승부차기식으로 스틱으로 퍽을 차서 승부를 가른다. 30초의 작전 시간이 주어진다.
아이스하키 경기장은 가로 26m에서 30m의 세로는 56m에서 61m의 규격이고 국제대회가 되려면 29m 곱하기 60m의 규격은 돼야 하고 1.15m에서 2.22m의 높이의 펜스로 둘러친다. 선수들에게 문제가 되지 않도록 위험이 되는 구조를 피하고 되도록 같은 색으로 칠한다.
끝났어? 자, 인사. 여기 좀 차렷 인사.
나 3명.
윤서 어디 갔나?